오늘의 세 번째 국밥.
돼지국밥 주문 후 내부를 본다. 밖에서 보이는 것 이상으로 대규모 구조. 돼지국밥 구천 원. 볶음김치 수입, 고춧가루 혼합제외, 국밥 원산지 올 국내산. 약 삼 분 후 폴폴 끓는 국밥이 도착했다. 이모가 국물에 간이 다 되었고 매운 걸 좋아하시면 고춧가루 넣어 드시면 된다 라고 말씀하신다.
고춧가루네.
첫 국물! 간마늘 맛이 이미 풀려서 달다구리하다.
간이 다 달달하다.
간은 거의 잡힌 걸 보고 새우젓 조금 넣은 채 모조리 휘젓는다.
사사각 천지가.
이후 달달한 맛이 강한 사골국을 맛보며 살짝 혼란스러워한다. 고춧가루까지 넣은 채 먹다가 결론 짓는다. 실수라기보단 설계 자체가 이런 맛으로 보인다. 간마늘로 걍 좀 달달한 계열. 하지만 사람마다 달다의 기준은 다르니까. 김치는 아삭시원해서 맛있고 깍두기는 꼬들씁쓸한 게 애매. 밥도 잘 지어졌고 고기 양도 푸짐하며 고기 선도 또한 좋아 부드럽고 부위는 목전지. 그냥 국물 개성이 나랑은 좀 안 맞아서 계산 후 밖으로 나선다.
그냥 이 자체가 이곳의 개성인 것 같다. 근데 좀 아쉽게도 그 개성이 좀 나랑 안 맞은 케이스. 수육 백반이든 항정국밥을 먹으면 또 느낌이 달라질 것 같다. 오늘은 다 먹었고 대구로 향한다.